안녕하세요. 영끌로그의 끌로이입니다. 오늘은 일월 가계부를 한번 정산해 보려고 합니다. 아, 지금 오른쪽 상단에 뜨는 것처럼 오, 이번 달 지출액이 굉장히 많습니다. 오백이십만 원이 넘었네요. 원래는 사백오십만 원을 계획하고 생활을 하는데 이번 달에 아마도 여러 가지 방학 특강과 같은 큰 지출액이 많아서 이렇게 큰 소비가 이루어졌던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이번 달에 소비액을 반성하면서 다음 달에는 어떻게 더 알뜰하게 살아갈 수 있을지 한번 가계부 내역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일월 지출을 보니까 참 오백이십만 원이나 썼네요. 네, 그 중에 사십 퍼센트가 교육비입니다. 많이 아끼고 아낀다고 했는데도 교육비를 줄이기가 참 쉽지 않네요. 자, 교육비를 보면 이렇게 학원비와 교재비가 있어서, 어, 평달보다 오십만 원 정도 더 지출이 컸던 것 같습니다. 자, 그 다음 식비가 지난번 말씀드린 것처럼 백삼만 원이나 나왔어요. 네. 아, 의욕을 꺾지 않기 위해서 오만 원 이마트 상품권 쓴 거는 뺐습니다. 자, 식비 볼까요? 자, 방학 여파로 굉장히 많이 오버가 됐는데요. 저는 가계부에 좀 간략하게 적습니다. 키역은 쿠, 쿠팡이고요. 음, 십일은 십일 번가고요. 니은은 네이버 쇼핑이고, 이웃은 욕 아니고요. 지마켓입니다. 네, 이렇게 쭉 소비한 것을 볼 수가 있는데, 자, 불필요하게 소비한 것 좀 반성해 볼까요? 여기 카카오 이클립스 볼까요? 자, 요거는 아이들이 이클립스를 너무 좋아하는데 편의점에서 삼천오백 원씩이나 주고 사 먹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카카오 쇼핑에서 핫딜이 떴길래 제가 여덟 개에 만 삼천팔백 원 이건 참을 수 없지 하면서 샀는데 요건 사지 말았어야 했습니다. 자, 그리고 스타벅스를 가는데 요게 저의 힐링 포인트여가지고 참을 수가 없네요. 그래도 자동 충전은 하지 않고 갈 때마다 만 원씩 찔끔찔끔 결제하도록 참고 있습니다. 자, 식비들이 쭉 나오고요. 아, 폴바셋도 갔네요. 폴바셋 더 비싼데 제가 폴바셋을 참지 못했습니다. 아, 그리고 일월에 가족 행사가 있어서 외식을 하느라고 십사만 원이나 썼네요. 네, 요거는 좀 일회성 경비여가지고 외식은 앞으로는, 음, 거의 할 일이 없고요. 그리고 여기 나오는 럭키밀이라는 거는 어, 근처에 있는 빵집에서 마감 시간 임박해가지고 이렇게 럭키박스 같이 랜덤 빵을 파는 게 있어요. 그래서 궁금해서 한번 사 먹어봤는데 빵이 굉장히 딱딱하더라고요. 그래서, 어, 다시는 사 먹지 않으려고 합니다. 어, 입천장이 다 까져가지고 너무 아팠어요. 자, 이렇게 쿠팡, 지마켓, 네이버 이런 데서 쇼핑을 많이 하면서 식비를 아끼고자 했으나 이번 달 식비는 백삼만 원이라는 거. 하지만 계약하면 좀 적어지지 않을까 기대해 보고요. 심지어 지금 월말이어가지고 고추장도 없고 국간장도 없어요. 그래서 지금 떡볶이도 못 해먹고 국도 지금 못 끓이고 있는데 일월 일일 열두 시 일 분에 저는 장을 볼 예정입니다. 네, 지금 필요한 식재료를 좀 많이 채워야 될 것 같습니다. 아이들 용돈은 인당 이십만 원씩 사십, 사십만 원을 지출을 했고, 공과금은 관리비랑 가스비가 포함됩니다. 요, 미용 요게 아주 큰데, 어, 아이들이 다니는 미용실이 있어요. 아이들이 헤어에 굉장히 민감해가지고 그 헤어샵 이용권이, 첫 이용권이 삼십만 원이어가지고 요거를 끊어줬네요. 요거 한번 끊으면 그래도 한 육 개월은 쓸 수 있는 것 같아요. 아이들은 샵에서 머리 하고 저는 공장형 다니고 염색도 셀프로 하고 그렇게 지내고 있습니다. 자, 사춘기 아이들 머리 중요하죠. 보험료 이십구만 원 정도 나왔고, 어, 병원비가 굉장히 많이 나왔죠. 이번 달에 둘째가 지방종이랑 티눈 수술을 했더니 좀 병원비가 많이 나온 편입니다. 렌즈액을 사기도 했고요. 드림렌즈 둘 다 착용 중이에요. 교회 헌금, 교통비 요 정도 나왔고, 문화생활. 아, 요 문화생활은 제가 수영을 하고 있어서 수영 등록비가 삼만 원 정도 발생했네요. 그리고 자꾸 수경이 느슨해져가지고 물이 너무 들어와서 수경도 하나 샀습니다. 자, 개인적으로, 어, 수영은 진짜 가성비 최고 운동이라고 추천합니다. 어, 중년 여성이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운동이라고 생각을 하고, 제가 다니는 수영은 주 육 일인데 지금 요 삼만 원대예요. 어, 그리, 게다가 운동할 수 있죠. 나이 들어서 관절에 무리 안 가죠. 심지어는 샤워까지 하고 올 수 있어요. 네, 그래서 처음에 좀 그 진입장벽만 넘으면 정말 이렇게 훌륭한 가성비를 가진 운동이 있을까? 자, 수영복 싼 거 하나 사면 주 육 일을 운동할 수 있으며 물속에 들어가면 다 똑같아요. 뚱뚱하든 날씬하든 내가 입은 수영복이 검정색이든 빨간색이든 다 똑같고, 그리고 단체 강습을 받으면 내가 잘하던 못하던 선생님이 별로 신경을 쓰지 않기 때문에 그냥, 음, 이제 심박수 뛰게 하면서 이제 에너지 소모하고 오기에는 정말 이 수영만한 운동이 없습니다. 저도 어렸을 때 다섯 살 땐가? 물에 빠졌던 기억이 지금까지 나요. 그래서 물 공포증이 굉장히 심해가지고 초기에 요 진입장벽이 굉장히 높았는데 한 이, 삼 년 하고 보니까 요 수영만한 운동이 없어요. 그래서 저는 수영을 지금 굉장히 강추합니다. 이 가성비 터지는 운동이에요. 자, 운동하시지 않는 분들은 근처에 뭐 구립 수영장이나 뭐 체육센터 이런 거 있으면 꼭 수영 한번 해보시기를 추천합니다. 아, 통신비는 핸드폰 요금과 요 유심비 만 천 원이 들어갔는데 아이들 핸드폰 요금이, 어, 육 개월에 한 번씩, 뭐 칠 개월에 한 번씩 정도 바꿔줘야 돼가지고 유심비가 요렇게 간헐적으로 나갈 때가 있어요. 회비, 경조사 요런 거는 뭘 썼는지 기억은 나지 않네요. 그런데 인간적으로 제가 결혼식에서 이만 원을 낼 사람은 아니라서 요거는 아마 모임에서 뭔가를 내지 않았을까라는 추측을 합니다. 경조사에 이만 원 내면 큰일 나죠. 생필품 샀던 거 만 원인데요. 그래서 아직 요 정도 돈 썼고요. 그래서 일월 지출이 지금 생각보다 많이 나왔으나 요거는 방학 이슈로 좀 많이 나온 것 같다. 다음 달에는 충분히 줄일 수 있지 않을까 기대를 해보겠습니다. 자, 지금까지 영끌로그 끌로이였습니다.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